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16. 탑카드가 나왔습니다. 계획했던 일들이 잘못되거나 과도한 욕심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새롭게 생각을 정리해야 합니다. 자신의 생각과는 다르게 상황이 흘러가지만 무엇이 문제인지 알 수 있으니 잘 해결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생각지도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급한 마음이 생겨 잘못 생각할 수 있습니다. 냉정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연애운. 연인 관계라면 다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기 주장이 강해 서로의 마음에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상대방 입장이 되어 이해해 보세요. 지는 게 이기는 것입니다. 마음을 헤아려 주세요. 직장운. 하던 일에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철저한 계획과 대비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순탄하게 잘 진행되어 왔지만 한순간의 실수로 공든탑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꼼꼼히 잘 챙겨보세요. 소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1. 마법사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당신이 원하는 대로 잘 해결이 됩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벌려놓은 일이 많기에 이도저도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셔야 합니다. 하고 싶은 것이 많은 당신입니다. 하지만 서두르다 보면 미처 파악하지 못한 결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천천히 차분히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모두가 당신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운. 상황이 어렵더라도 잘 이겨낼 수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좋은 해결책을 냅니다. 연애운. 솔로이신 분은 새로운 상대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금세 사랑에 빠질 수 있으나 너무 구속하지는 마세요. 상대방에게 섬세한 배려심이 필요합니다.
배우자가 있다면 당신을 많이 존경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알아주어 행복한 시간을 보내세요. 직장운. 당신의 능력으로 좋은 마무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많이 힘들었습니다. 트러블도 생겼지만 당신은 잘 극복해 왔습니다. 주위 사람도 당신을 칭찬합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펜타클 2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선택해야 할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느 한쪽도 놓치기 싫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결정을 하셔야 합니다. 선택이 어렵다면 주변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좋은 해결책이 나올 수 있습니다. 금전운. 많이 힘든 상황입니다. 당신의 노력이 헛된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꼼꼼히 따져보세요. 현실을 파악해야 합니다. 연애운. 혼란스럽지만 이제는 정해야 합니다. 당신의 마음을 잘 알아주고 현재 당신이 처한 상황도 잘 이해해주는 진실된 사람을 선택해야 합니다. 직장운. 고민만 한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마음을 정해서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시간은 가고 있습니다. 세상은 당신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치열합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컵 에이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마음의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간절히 바라는 것은 행동으로 옮겨야 실행이 됩니다. 주변 상황도 당신이 원하던 대로 이루어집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어서 빨리 시작하세요. 금전운. 당신의 마음속 간절함이 점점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당신의 노력을 칭찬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지금처럼 열심히 한다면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당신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사람입니다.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이 됩니다. 솔로이신 분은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당신의 마음을 살며시 보여주세요. 당신의 매력에 빠져들 것입니다.
직장운. 감정에만 치우치다 보면 일 처리가 늦어질 수 있습니다. 무엇이 우선인지 생각해 보면서 빠르게 일 처리를 해야 합니다. 직장을 구하고 계신다면 좋은 소식이 올 수 있습니다. 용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검 퀸 카드가 나왔습니다. 능력 있는 당신은 생각하는 것도 올바릅니다. 냉정하지만 현실적인 판단이 당신에게 많은 도움을 줍니다. 다른 사람이 쓴소리를 하더라도 무시하세요. 당신의 생각이 무조건 맞습니다. 금전운. 금전적으로 힘이 들 수 있는 상황이지만 이제껏 잘 극복해 왔습니다. 조금만 기운을 내세요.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당신의 예리한 판단이 상대방에게 버겁게 느껴집니다. 조금은 자기 주장을 내려놓고 상대방 의견을 들어주세요. 직장운. 직장을 다니고 있다면 동료 직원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말로 상황이 해결될 수 있지만 좋은 말만 해야 합니다. 취업을 앞두고 있다면 당신의 적극적인 모습이 면접에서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4. 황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스트레스가 쌓여 있습니다. 원하는 것을 가졌지만 많이 불안한 하루입니다. 상대방을 믿을 수 없습니다. 고민으로 두통이 생길 수 있으니 긴장을 풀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세요. 잘 해결이 됩니다. 금전운. 걱정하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직접 물어보세요. 생각한 것보다 상황은 좋으며 잘 진행되어 안정적인 상태로 갑니다. 연애운. 소중한 연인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상대방을 대하세요. 걱정하던 문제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솔로이신 분은 자신과 반대되는 성향의 사람을 만나 마음고생을 할 수 있습니다. 맞지 않다면 과감히 정리하세요. 직장운. 새로운 일을 하게 된다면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일이 됩니다. 주변 사람도 도와주질 못해서 발만 동동 거릴 수 있습니다. 당신만이 해결책을 낼 수 있습니다. 빠른 결정이 일에 도움이 됩니다.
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9. 은둔자 카드가 나왔습니다. 외롭고 답답한 하루입니다. 노력은 했지만 결과는 뻔한 상황이 당신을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껏 잘 해결해 왔습니다. 눈앞의 상황만 보지 말고 멀리 내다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기운을 내세요. 금전운. 여러가지 지출로 힘이 듭니다. 상황이 안 좋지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답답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 없습니다. 상대방 입장이 되어 생각해 보세요. 자존심을 버리고 먼저 마음을 열어보세요. 직장운. 일이 생각대로 되지 않아서 힘이 들 수 있습니다. 고집을 피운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결국 당신이 해결해야 할 문제입니다. 상황을 잘 파악하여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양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17. 별카드가 나왔습니다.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지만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아 힘든 상황입니다. 적극적인 마음은 좋으나 행동으로도 보여줘야 합니다. 주변 사람도 당신을 응원해줍니다. 미래가 좋은 방향으로 당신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힘을 내세요. 금전운. 지출이 발생합니다. 과소비를 할 수 있습니다. 유혹이 있더라도 적당히 끊으셔야 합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작은 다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믿어보세요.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 일입니다. 솔로이신 분은 새로운 인연이 다가옵니다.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이며 많은 호감이 있습니다. 마음속 얘기를 나눠보세요. 직장운. 계획대로 진행이 됩니다. 주변 사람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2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동안 당신은 참 열심히 살았습니다. 노력한 결과도 좋았습니다. 지금은 또 다른 계획이 생겼습니다. 당신은 해낼 수 있습니다. 지금껏 잘해왔듯이 앞으로도 잘 될 것입니다. 금전운. 돈을 쫓아가다간 돈이 달아날 수 있습니다. 너무 욕심을 내지는 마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입니다. 계획적인 소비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연인이 상처를 받지 않게 말조심을 해야 합니다. 당신을 많이 의지하고 있습니다. 조금은 버겁더라도 상대방을 품어주세요. 당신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아는 연인이자 친구입니다. 직장운. 당신의 욕심으로 주변 사람이 힘이 들 수 있습니다. 당신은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주변 사람도 잘 챙겨주며 자신의 일을 해야 합니다. 닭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1. 마법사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당신이 원하는 대로 잘 해결이 됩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벌려놓은 일이 많기에 이도저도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셔야 합니다. 하고 싶은 것이 많은 당신입니다. 하지만 서두르다 보면 미처 파악하지 못한 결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천천히 차분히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모두가 당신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운. 상황이 어렵더라도 잘 이겨낼 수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좋은 해결책을 냅니다. 연애운. 솔로이신 분은 새로운 상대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금세 사랑에 빠질 수 있으나 너무 구속하지는 마세요. 상대방에게 섬세한 배려심이 필요합니다. 배우자가 있다면 당신을 많이 존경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알아주어 행복한 시간을 보내세요. 직장운. 당신의 능력으로 좋은 마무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많이 힘들었습니다. 트러블도 생겼지만 당신은 잘 극복해 왔습니다. 주위 사람도 당신을 칭찬합니다.
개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8. 힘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의 생각대로 잘 진행이 됩니다. 힘이 드는 일이 생길 수 있으나 당신의 능력으로 안 되는 것이 없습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오늘은 당신의 편입니다. 당신을 믿으세요. 금전운. 노력한 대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출이 발생되더라도 현명한 소비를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생길 수 있으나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상대방은 당신에게 빠져 있습니다. 당신을 신뢰하고 사랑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솔로이신 분은 당신이 먼저 연락을 하길 바라는 연인이 있습니다. 마음이 있다면 적극적인 구애가 필요합니다. 직장운. 당신의 도움 없이는 일이 진행이 안 됩니다. 조금 힘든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결과는 좋습니다. 기운을 내세요. 원하는 곳에 취업을 하고 싶다면 나의 발전된 모습이 필요합니다. 자신을 위해 투자해 보세요. 돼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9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열심히 살아온 당신을 칭찬합니다. 해야 할 일이 많이 있습니다. 잠시 쉬어가고 싶지만 당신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기에 힘을 내야 합니다. 기운을 내세요. 일이 끝나고 나면 달콤한 휴식이 찾아옵니다. 금전운. 노력한 만큼 보상이 따를 수도 있지만 만족스럽지 않습니다. 아직 가야 할 길이 많이 남아있기에 주저앉을 수는 없습니다. 잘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연애운. 당신의 노력과 사랑으로 연인이 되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도 알아주며 사랑해주세요. 솔로이신 분은 적극적인 당신의 모습에 힘이 들 수 있습니다. 천천히 다가가며 사랑을 표현하세요. 직장운. 맡은 바 임무를 충실히 수행하는 당신입니다. 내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힘이 들지만 조금 더 집중해서 실수하는 일이 없도록 하세요.